풍암호수 수질 개선 및 원형 보존에 관한 주민협의체 칠 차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또 혹시 신체가 좀 불편하신 분은 앉으셔서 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국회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임시의장을 부회장, 협의체 부회장으로 계시는 김영석 어, 부회장님이 임시의장을 맡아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원 보고가 있겠습니다. 아, 제가 할까요?
지금 이십칠 명?
아, 그 이십칠 분.
지금 우리 협의위원이 사십일 명인데 현재 이십칠 명 참석하셨다고 보고받았습니다. 그래서 과반수 이상으로 성원이 됐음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쭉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보셨죠? 지금 회의는 이제 경과 보고하고 안건 상정, 일 호 의안, 이 호 의안, 삼 호 의안. 일 호 의안은 음, 협의위원 연속 삼 회 불참 시 위원 교체 권한 동대표 위임안. 그 다음에 이 호안이 여러분들이 많이 신중 있게 다뤄야 할 풍암호수 수질 개선과 원형 보존에 관한 대표단 회의 심의안. 그 다음에 삼 호안이 예, 이것은 조건부입니다. 민태용 주민협의체 회장에 대한 재신임안입니다. 그래서 이런 순으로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회순에 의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개설 및 원형 보존안, 거기가 지금 세 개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걸 한번 펴보세요. 그 제이 호안 상정합니다. 풍암호수 수질 개선과 원형 보존에 관한 대표단의 심의안을 상정합니다. 이, 이 제안 설명에 대해서는 우선 이제 제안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지금 위에 있는 세 가지 안으로 돼 있잖아요. 구분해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고시안, 협의체 안, 원안, 그 다음에 동대표 심의의결 후 협의체 전체 의결 요구안, 이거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안은 이게 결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말한 대로 해야지. 내가 예,
이것이 이 안으로 시하고 협상을 하겠다는 안이에요.
위에서 태어나고 내가 팔십한 살이야.
그리고 지금 현재 제일 앞에 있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고시안은 이미 이게 풍암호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어떻게 개발, 지금 밑에 있는 항목으로 개발하겠다고 고시가 됐어요.
근데 이름은 다 이게 우리는 통합호수요. 통합호수를 만들어서 일로 놈이 해도 뭐 신약만 해놓고 가버렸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이미 에스피씨하고 이용섭 시장이 있을 때 계약이 체결된 거예요. 이게 다.
그런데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강기정 시장이 좀 이렇게 주민들 여론을 더 수렴해야 되겠다 하는 측면을 갖고 협의체가 구성이 됐고, 그렇게 해서 오 개, 칠 개 동 다섯 명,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구시의원 네 명하고 두 명, 그 다음에 우리가 행정적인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이제 구 공무원 네 명, 이렇게 해서 애초에 협의체는 사십오 명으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근데 오늘 왜 정족수를 사십일 명으로 삼았냐면은 공무원들은 여기 의결 정족수 뺐습니다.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십일 명을 정족수로 보고 오늘 개, 이제 성원 선언이 됐고 지금 현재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차 고시안은 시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 안을 갖고 있는 거예요. 시는. 이걸로 하겠다 이겁니다. 그럼 두 번째 안은 뭐냐면 협의체가 처음 생겨가지고 삼 원칙을 정했습니다. 수량, 수계, 수심에 대해서 원안을 유지한 상태에서 개발을 해주라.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이 삼월 팔일 날, 삼월 이일 날 시장님을 만나서 아까 경과보고도 있었습니다만은 근데 그때 시장님이 그렇게 해준다고 말씀했어요. 대신 수질은 자신할 수 없다. 그러나 시민들의 의견이라고 하니까 그대로 받아들이겠다 하고 굉장히 우리 해변도 고무돼 있었고 또 여러분들에게 보고도 드리고 그러려고 했었는데 그것이 차차히 미뤄지고 확정을 안 준 거였습니다. 그래서 유월 팔일 날 시장님이 다시 만나자고 <clears throat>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만나러 갔는데 몇 분이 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몇 분이 가냐면 여섯 분이 갔습니다. 그분들이 누구냐면 현재 동대표단입니다.
누구누구 갔습니까? 여섯 명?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민태용.
민태용, 김용섭, 고기담, 김옥수, 진용경, 곽경근 <clears throat> 이렇게 여섯 분 갔습니다. 그리고 시에서는 시장님하고 또 친환력 본부장, 그 다음에 실과장들 이렇게 이제 계셨죠.
회의 마무리를 위해서 잠시만 조금 회의 좀 주십시오.
그러니까 마무리를 네, 마무리. 네,
저희가 회의를 좀 진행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선생님 마무리하세요.
자, 잠깐만요.
조용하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선은 결론을 유보하고 예를 들어서 지금 에, 이렇게 의견 정족수하고 이렇게 성원을 할 때 과반수로 성원을 했어요. 그렇잖아요. 과반수가 참석했기 때문에 회의가 속개됨을 이렇게 선포한다고 이렇게 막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이 표결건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제 상식으로는 이렇게 더 다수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안 나오신 분들이 많고 오늘 나오셨어도 한 여덟 명 정도는 기권하셔버렸어요. 이렇게 표결을 안 하신 거예요. 이러면은 언제든지 과반수를 못 넘어요. 회의를 다시 해도 못 넘고 다시 해도 못 넘고 계속 못 넘어요. 그러면 다시 회의에서 표결할까요?
아니,
이거 이 부결은 아니에요.
그
네?
원래 제
예를 들어서 안 됐, 이것도 통과 안 됐다 그러죠. 그럼 이거 어떻게 결론 내야 돼요?
이게 부결, 부결됐다니까요.
무효.
무효.